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5장 12절의 말씀입니다. 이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은혜와 평강을 전합니다. 지난주에 이어 이번 주에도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죄송스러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리고 성도님들께도 죄송스러운 마음뿐입니다. 저 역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통해 위로하심이 있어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 위로하심은 근본 이런 상황을 보내면서 많은 분들이 예배를 사모하고 소중하게 여기시고 계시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어떤 분은 말씀하시기를, 목사님, 때로 피곤할 때 예배가 부담으로 여겨질 때도 있었는데 지금 와 생각해 보니 그렇게라도 드렸던 예배가 내 삶에 얼마나 큰 힘이 되어 왔었는지 깨닫게 되었다는 분도 계셨고, 또 어떤 분은 예배를 안 드리면 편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힘든 시간을 보내게 되면서 예배를 드린다는 사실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행복하고 복된 일인지 알게 되었노라고 고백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저를 보시더니 눈물을 글썽이며 목사님, 괜히 눈물이 나와요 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예배를 사모함에서 나온 고백인 줄로 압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온 나라와 온 국민이 신종 코로나19 바이러스균을 경계하고 조심하며 지내고 있습니다. 이에 저는 반드시 그리해야 할 수밖에 없는 이유를 몇 가지 간추려 보았습니다.
첫째로 가장 큰 이유는 코로나19 바이러스가 건강을 위협하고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질병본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보면 우리나라를 비롯해 세계 각국에서 확진자와 더불어 사망자가 계속 늘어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기초질환자, 즉 지병을 갖고 계신 분들이 이 병에 걸렸을 경우 사망률이 급격히 올라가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첫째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이유는 소중한 건강을 위협할 뿐만 아니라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아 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이유는 전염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증명이나 하듯 특정 지역에서의 전파 속도를 보면 감염 속도가 얼마나 빠른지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때문에 이에 대한 여러 생활 수칙들이 발표되고 국민들이 실생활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요령에 대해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코로나19 바이러스는 다른 어느 균보다 전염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것이지요. 셋째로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이유는 신종 바이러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왜 문제가 되느냐 하면 이 바이러스가 신종이다 보니 이 균이 우리 몸에 침투했을 때 물리칠 수 있는 항체를 전혀 갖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 바이러스의 공격에 우리 몸은 무방비라는 것이지요. 신종이다 보니 우리 몸에 면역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저질환자, 즉 지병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더 위협적인 겁니다. 네 번째, 코로나19 바이러스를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이유는 잠복기가 있어 이 균에 감염되어도 금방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감염자는 본의 아니게 여러 사람에게 감염시킬 위험이 매우 큰 것이지요. 그래서 일단 의심이 되면 14일 동안 자가 격리를 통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미리 차단시켜 감염을 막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상과 같이 우리가 코로나19 바이러스균을 경계하고 조심해야 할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큰 틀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균의 특성에 대해 알아보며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신종 코로나19 바이러스균이 죄의 속성과 너무도 비슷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평생 싸워 이겨야 할 죄가 갖고 있는 속성과 너무도 비슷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건강을 위협하고 생명까지 해치지요. 그렇다면 우리가 평생 조심하고 경계하며 싸워야 할 죄는 어떻습니까? 첫째로, 죄는 우리의 육신만 해치는 것이 아니지요. 정신과 영혼까지 망하게 하고 멸망시킵니다. 죄의 치사율은 몇 프로냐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치사율 100%이기 때문이지요. 죄의 삯은 사망인 것입니다. 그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로마서 6장 23절에서 말씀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라 말씀합니다. 그런데 로마서 3장 10절에서 말씀하시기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하지요. 이 말씀은 치사율 100%인 죄악에 온 인류가 감염되어 저주의 종착역으로 멸망의 종착역으로 달려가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코로나19 바이러스균이 우리의 건강을 위협하고 심지어 생명까지 빼앗아 가듯이 죄는 우리의 몸과 정신과 영혼까지 파괴하여 망하게 하고 영원한 멸망에 이르게 하는 가장 더럽고 추하고 악한 바이러스균과 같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코로나19 바이러스균이 전염성이 매우 강하듯 죄가 갖고 있는 속성 역시 전염 속도가, 감염 속도가 매우 빠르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 안에 죄가 들어오면 나 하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로 인하여 내 주위를 죄로 감염시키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거예요.
나로 인해 나 자신뿐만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가 죄로 무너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생각해 보셨습니까? 정말 끔찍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의 전염성을 차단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사도행전 5장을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헌금 문제에 얽혀 사단이 그 마음에 가득함으로 죄로 감염되어 결국 성령을 속이는 일이 생겼습니다. 이 일로 인하여 이 부부는 그 자리에서 죽음을 맞지요. 뿐만 아니라 구약에서 아간 역시 물질 문제에 얽혀 아골 골짜기에서 동료들에게 돌에 맞아 죽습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죄에 대해 단호하신 이유는 100% 치사율을 가져오는 죄의 전염성을 차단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의 근원이 되라고, 축복의 통로가 되라고 예수님은 자신의 핏값으로 죄악에서 건져 구원의 반열에 세워놓았더니 오히려 100% 치사율인 죄를 전파하는 자로 살아가고 있다면 이 얼마나 기가 막힌 노릇이며 불행한 일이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죄는 사전에 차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입니까? 죄에 감염되면 치사율 100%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단호하신 것입니다. 세 번째, 코로나 바이러스 균 앞에 붙은 단어가 있지요. 신종이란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갖는 의미 중 하나는 신종이기에 이 균이 우리 몸에 침투했을 때 우리 몸이 싸워 이겨낼 만한 항체를 전혀 갖추고 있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우리 몸에 면역력이 없다는 거예요. 이는 마치 적군이 쳐들어왔는데 전혀 전쟁의 준비 없이 적과 싸워야 하는 형편과 같은 것입니다. 어찌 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신종 바이러스균이 출현하면 긴장하고 위협을 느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균이 신종이어서 면역력이 없어 매우 위험한 것처럼 죄 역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균보다 더 위협적이고 더 치명적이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치사율 100%인 죄에 대해 면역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이 죄와 싸워 이길 자 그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악에 빠지면 자신은 물론이거니와 다른 사람까지 감염시켜 망하게 하는 슈퍼 전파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죄의 면역력을 갖고 있거나 이 죄와 싸워 이길 자 아무도 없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래서 죄의 삯은 사망이란 말씀에 죄인은 희망이 없습니다. 네 번째, 코로나19 바이러스 균은 잠복기가 있다고 했습니다. 적어도 14일 그래서 격리하지요. 이 말은 감염이 되어도 하루아침에 그 증상이 나타나지 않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죄가 그렇습니다. 죄는 하루아침에 증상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서서히 몸과 정신과 영혼을 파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았을 땐 이미 죄에 감염되어 육신도 정신도 영혼도 만신창이가 되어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자포자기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이것이 사단의 전략인 것입니다. 사단은 철저하게 절망하게 하여 희망까지 몽땅 빼앗아 가버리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죄로 인하여 사망이 찾아왔는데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다고 말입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로마서 5장 12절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 한 사람이 지은 죄가 그 한 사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온 인류를 죄악으로 감염을 시킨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이 이 죄에 감염되어 사망에 이르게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명교회 성도 여러분, 이 사실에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듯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렀느니라고 말씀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 10절에서 말씀하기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6장 23절에서 말씀하기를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선언하고 계신 겁니다. 이 말씀은 치사율 100%인 죄악에 온 인류가 감염되어 저주의 종착역, 멸망의 종착역으로 달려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히브리서 9장 27절의 말씀을 통해 선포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여러분, 죄인에게 이보다 두렵고 떨리는 말씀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 심판에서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서 분명하게 알려주십니다. 죄에 대한 형벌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두려운 거예요. 죽음 후에 있을 형벌 때문에 말입니다. 그래서 죄인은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죄가 가져오는 심판과 형벌, 죄가 가져오는 저주와 멸망으로부터 해방되어 구원함을 얻을 수 있을까요? 불행하게도 인간 스스로 해결 방법 없습니다. 예레미야 17장 9절에서 말씀합니다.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여러분, 이 말씀은 마치 고장난 자동차가 스스로 달릴 수 없듯이 이미 죄로 고장난 인간은 결코 스스로 죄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기 15장 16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간은 칠흑 같은 죄악의 어둠에 갇혀 죄에 대한 심판과 형벌, 저주와 죽음의 종착역으로 달려가는 불행한 인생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불행한 인생을 향해 한 줄기 생명의 빛이, 구원의 빛이 비추어졌습니다. 요한복음 1장 9절의 말씀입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빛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사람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저들을 죄에서 건져 구원하시고자 이 땅에 보내주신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죄사함과 더불어 구원을 완성케 하시려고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19균보다 더 위협적이고 더 치명적이고 더 추악하고 더러운 죄를 깨끗하게 씻기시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 선포하십니다. 요한복음 5장 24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바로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 사함 받고 하나님의 자녀되어 영생의 소망을 품고 오늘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시어 그리고 승천하시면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약속하십니다. 다시 오리라, 다시 오리라. 물론 우리는 그날과 그 시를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약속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예수님, 약속하신 말씀대로 분명 다시 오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날을 소망 삼고 마라나타 신앙으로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라는 신앙으로 그날을 준비하며 슬기로운 다섯 처녀의 믿음으로 믿음의 정절을 지킬 뿐만 아니라 착하고 충성스러운 다섯 달란트를 맡았던 종으로서의 그날을 준비하며 오늘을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명인이 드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한 구국 기도문. 주님, 근본 코로나 사태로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지 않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 주시옵고 속히 이 균들을 제거시켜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성령님, 죄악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 주시옵소서. 주님, 모든 교회와 성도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 더 간절히 기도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옵나니 근본 계기를 통해 더욱더 나라와 민족을 사랑하며 기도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 국민이 우상과 악에서 속히 돌이켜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단을 척결하여 주시고 이단에 넘어간 성도들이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거짓이 아닌 진실이, 불의가 아닌 정의가 꼭 승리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위정자들이 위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옵시고, 백성들로부터 주어진 권위로는 백성을 올바르게 인도하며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의 몸된 제단인 소명교회와 이 교회에 속해 있는 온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 직장, 사업장을 코로나 바이러스 균으로부터 보호하여 주시옵고 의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우리 소명재단에 속해 있는 온 가정들 위에와 저들이 땀 흘려 수고하는 삶의 현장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내가 믿는 분 예수, 내가 속한 분 예수, 삶의 이유 되시네, 내 노래 되시네.